흙을 만지면서 자연을 체험하라는 건가 봐.
그치, 곤충들이 사는 흙을 표현한 것 같아.
그렇네. 오. 와, 되게 보들보들해. 이런 데서 곤충들이 사는구나.
야, 흙이 진짜 부드러워 보이긴 한다.
와,
슈퍼맨. 오늘따라 형들 왜 이렇게 조용하지? 밖에 있나? 형들! 아니 왜 이렇게 다운돼 있어요? 아니 영식이 형은 왜 이렇게 누워있는 거야? 동욱이 형은 왜 식탁에 누워있는 거고?
심심해.
아, 심심해.
뻘둥이들은 좋겠다. 방학이니까 방학에 놀러 다닐 수 있잖아.
아, 진짜 멀리들 너무 부러워. 여행도 다니고 체험학습도 다니고 우린 못 가잖아.
슈퍼맨한테도 방학을 달라. 나 안 해. 나 편집이랑 일 안 할 거야.
아, 잠깐만, 우리에게도 방학이 필요해. 방학을 주세요, 방학.
그럴 줄 알고 준비한 오늘의 컨텐츠! 슈뻘 체험학습 방학특집!
슈퍼 체험학습 방학 특집?
아니, 저번에 청양으로 체험학습 갔었는데 그럼 오늘은 다른 곳으로 체험학습 가는 거예요?
딩동댕동!
야호, 신난다.
그래, 동욱아, 우리도 방학인 거야. 우리 바로 가보자 그러면.
오늘 그러면 편집도 안 하고 가서 그냥 체험학습만 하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면 오늘 슈퍼 체험학습 방학 특집 어디로 가는 건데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슈뻘 체험학습 방학특집 Let's go!
Let's go! 잠깐만, 여기가 어디지?
이곳은 바로 예천에 있는 곤충 생태원입니다.
곤충 생태원?
곤충과 관련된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이곳에서 슈뻘맨 형들이 신나게 체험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 잠깐만, 우리 슈뻘맨이 곤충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슈뻘맨이 동물도 좋아하지만 곤충도 진짜 좋아하잖아. 동욱이 형은 장수와 장순이도 키웠었다고.
맞네, 동욱이 형 키웠었네.
근데 장수와 장순이는 하늘나라로 갔지만.
야야 동욱아, 그 슬픈 얘기는 나중에 하고 오늘 여기서 또 다양한 곤충들 구경하면 되잖아.
오케이, 그러면 오늘 슈퍼 체험학습 방학 특집인 만큼 제대로 놀아볼까?
동욱아, 방학이다. 신나게 놀아보자.
그러면 곤충 생태원에서 재미있게 놀아보세요. 안녕!
이제 우리 여기 자유이용권인 건가?
오늘 여기서 우리의 방학을 100% 즐기면 된다 이거지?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곤충 만날 생각에 너무 설레는데?
지금 안에 어떤 곤충들이 우리 기다릴지 너무 기대돼.
오케이, 그럼 빨리 가서 놀아보자고. Let's go!
Let's go!
자, 어디서부터 놀아볼까? 잠깐만! 야, 초대형 무당벌레다!
뭐라고? 야, 잠깐만, 이거 뭐야 동욱아! 무당벌레가 엄청 커!
아니야, 살아있는 무당벌레가 아니고 건물이 무당벌레 모양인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지금 동욱이 형 크기가 이만한데 무당벌레 건물이 이렇게 큽니다 뻘둥이들. 와, 이거 대박인데?
와, 예천은 곤충의 나라라더니 건물도 곤충 모양이야. 여기는 곤충 멀티 체험관이래. 입구 봐봐, 무당벌레 얼굴이 보여.
야야 동욱아, 빨리 들어가 보자. 너무 궁금해.
들어간다!
가자 가자 가자.
오, 이거 뭐야? 야, 여기 여기 원더힐이라는 놀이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6세에서 9세만 이용 가능하대.
그렇네. 여기 뭐가 있는 거지 근데?
원래는 6살에서 9살까지만 들어갈 수 있는데 궁금해하는 뻘둥이들을 위해서 동욱이 형이 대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다 허락 맡았으니까 들어가도 될 거야. 와, 이거 뭐야.
여기 완전 키즈 카페처럼 놀 수도 있고 체험활동도 할 수 있는 곳이네.
그렇네. 곤충 체험 키즈 카페 느낌?
이렇게 골프를 하나 잡아가지고 던지면서 놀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 맨두기 트램펄린.
오, 야, 뭐야, 트램펄린도 있어. 야, 동욱이 형 너무 신났는데 지금?
여기 동욱이 형이 놀고 싶어지는데? 이건 뭐야?
뭐야, 뭔데?
이거 클라이밍 아니야?
클라이밍? 야, 동욱이 형 클라이밍 올라간다. 야, 잘하는데 동욱이 형?
오케이, 동욱이 올라왔고, 이거 짚라인이 있는데?
야, 어떻게 내려오게? 짚라인? 와, 그렇네. 저기 짚라인이 있어.
영식아 간다!
오케이, 빨리 와!
가자! 우와!
와, 야, 동욱이 형 내려온다. 와!
야, 이거 엄청 재밌어!
<laughs> 야, 잠깐만, 여기 애들이 오면 엄청 재밌게 놀 게 많은데?
6살에서 9살만 놀 수 있다고 했는데 부럽다. 나도 6살 하고 싶은데? 너무 재밌어! 아, 나 딴 데 안 가고 그냥 여기서만 놀래.
동욱아, 우리는 30살이 넘었잖아. 이제 그만 놀고 나가야 돼. 여기 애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더 놀면 안 돼?
안 되지. 뻘둥이들한테 알려줬으니까 우린 이만 퇴장하자.
뻘둥이들, 동욱이 형 대신에 여기 와서 꼭 놀아줘. 동욱이 형이 못 놀면 못 가지? 야, 영식아, 여기 말고 2층에 가면 더 체험할 게 많대.
너 진짜? 2층 바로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야, 여기야. 곤충 라이더?
야, 뭐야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무당벌레를 타고 여행을 할 수 있나봐.
야, 동욱아, 너 타볼래?
잠깐만, 이거는 3세부터 7세까지인데?
우리는 그럼 못 타는 건가?
아니지. 오늘 슈뻘 체험학습 방학 특집으로 슈뻘맨이 뻘둥이들 대표로 초대를 받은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 한 번에 탈 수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어.
아, 진짜? 야, 동욱아 빨리 타봐.
동욱이 형이 대표로 운전석에 앉아볼게. 여기 안전벨트도 있어. 진짜 자동차 타는 것 같아.
그렇네. 야, 동욱이가 탄 게 지금 뭐냐면 무당벌레 자동차 같은데?
이 건물이 무당벌레 모양이었잖아. 안에 들어오니까 무당벌레를 탈 수가 있네.
야, 동욱아, 그럼 탔으니까 바로 운전해봐.
오케이, 동욱이 형 운전 준비 끝.
오!
간다, 3, 2, 1.
오, 뭐야.
가자! 날라오고 있어. 와, 동욱이 형, 와, 야, 이거 운전할 수가 있어.
와, 뭐야. 야, 동욱이 형이 조종하는 대로 움직이는데 지금?
야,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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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안 돼, 안 돼, 개구리. 개구리 조심.
와, 피해.
피해, 아, 와, 오, 와, 야, 권총들로 아이템 사려.
야!
우와, 아우, 이야, 이야, 달려, 달려, 달려.
아니, 동욱이 형 얼굴로 운전하고 있는 건가?
피해, 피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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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승전 누가 해?
뭐야, 결승전이라고? 와! 승리!
이게 슈뻘맨 클래스! 내가 타기엔 좀 시시해.
야, 동욱아, 여기 봐봐. 여기는 벅스랜드야, 벅스랜드. 여기 안에도 체험할 게 엄청 많대. 빨리 와봐. 와, 여기 뭐야. 엄청 넓어, 동욱아.
에?
와, 근육왕 색동구리? 야, 우리 슈뻘맨이 근육왕이잖아, 근육왕.
이거 뭐야?
한번 해볼게. 야, 동욱아 싸운다, 싸운다.
야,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야, 지금 영식이 형이 쇠똥구리랑 대결하는 중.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쇳동구리는 100인데 영식이 형 21%? 잠깐만, 영식이 형 힘 센데 이상하다.
나와, 내가 해볼게.
동욱아, 너 얼마나 잘하나 보자.
간다.
뭐야, 야, 동욱이 형도 시작했어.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과연. 오! 쇳동구리 100, 동욱이 형 68?
너 아까 20 몇이었잖아.
역시 동욱이 형 좀 세네.
동욱이 형 근육왕이잖아. 영식아, 운동 좀 더 하자. 야, 여기 뻘둥이들 오면 진짜 좋아하겠는데?
아, 이거 슈뻘맨도 시간만 많았으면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다 체험해보는 건데 너무 아쉽다.
근데 영식아, 우리 내려가야 돼.
아, 맞네. 동욱아, 우리가 구경할 곳이 여기뿐 아니라 옆 건물 곤충 생태원도 있어. 우리 거기도 구경해야 된다고.
거기는 이 건물이랑 이어져 있어서 동굴을 통해서 갈 수 있대.
동굴로 갈 수 있다고?
빨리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야, 영식아, 이거 봐봐. 생태체험관 가는 길 이쪽인가 보다.
어, 잠깐만. 동굴이다, 동굴. 너가 말했던 동굴이 여기가 뭔데?
일로 가면 생태체험관이 나오나 봐.
와, 진짜 동굴이야.
진짜 동굴 그 자체네.
야, 너 빨리 와. 생태체험관 가야지. 와, 야, 벌써부터 곤충들이 막 보이기 시작했어.
여기 애벌레 있고. 어? 이게 뭐지? 잠깐만. 오오오오, 이거 봐. 연못같이 움직여.
영식형도 점프 한번 해볼게. 이야! 와! 야, 엄청 신기하다, 이거.
영식아, 여기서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아, 맞네. 우리 지금 곤충 생태원 가고 있었지? 바로 같이 가보자고! 빨리 와, 여기야, 여기야!
야, 여기 어디야?
저 뭐야? 저 뭐야?
잠깐만, 너 왜 넘어졌어? 왜?
저거 봐봐, 저거 봐봐, 저거!
아니, 뭐가 있길래? 야, 이거 이거 장수풍뎅이. 야, 움직여, 움직여.
야, 이거 뭐야, 살아있는 거 아니야? 야, 살아있어, 살아있어!
야, 도망가, 도망가.
살아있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살아있는 장수풍뎅이가 저렇게 클 수가 있어? 야, 영식이 형 못하겠어. 야, 영식이 형 컨텐츠 못 찍어, 못 찍어!
야, 영식아, 자세히 봐봐.
아니, 뭘 자세히 봐. 지금 살아있어서 움직이는데.
저거 모형이야.
모형이라고? 살아있는 거 아니었어?
이거 봐봐. 움직이긴 하는데 살아있는 게 아니고 모형이야. 이거 봐.
아, 잠깐만. 아니, 모형이었어? 아이, 다 알고 있었지. 이거 딱 봐도 모형인데 설마 뭐 이런 거에 놀라는 그런 사람들 없지? 아니, 동호가 무슨 장수풍뎅이가 영식형보다 커!
야, 진짜 이 초대형 장수풍뎅이 보니까 영식이 형이 작아 보여. 그리고 이거는 사슴벌레잖아. 초대형 사슴벌레.
야, 잠깐만. 여기에 이런 게 있다는 건 이 안에는 더 엄청난 곤충들이 있을 것 같은데?
기대된다. 빨리 들어가서 체험해보자.
오케이, 동호가, 우리의 곤충 체험학습은 지금부터가 진짜야. 여기 곤충 생태관부터 바로 가보자고.
오케이, 곤충 생태관으로 들어가 보자.
Let's go!
야, 여기 뭐야? 여기 엄청 다양한 생물들을 전시해놨는데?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여기 물고기가 있는데?
야, 동욱아, 이거 그냥 물고기가 아니라 닥터피쉬네, 닥터피쉬.
닥터피쉬? 어, 그렇네. 닥터피쉬가 맞아. 닥터피쉬는 빨판 형태의 입을 가지고 있어 사람의 각질을 먹을 수 있어요? 영식아, 이거 사람 손을 넣으면 손에 있는 각질을 먹는 그 물고기인가 봐.
맞네, 맞네. 그거 닥터피쉬네. 영식이 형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 바로 영식이 형의 손을 넣어서 닥터피쉬가 어떤 물고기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너 할 수 있겠어?
동욱아, 장난해? 영식이 형이야, 할 수 있어라니. 나는 겁이 없는 사람이에요. 알잖아, 왜 그래?
겁이 없다고?
아, 동욱아, 잔말 말고 보기나 해. 바로 체험해볼 테니까.
오케이, 그러면 여기 닥터피쉬가 있는 쪽에 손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영식이 형 손 깨끗해질 시간 들어갑니다. 동욱아, 장난해? 영식이 형이야, 할 수 있어라니. 나는 겁이 없는 사람이에요. 알잖아, 왜 그래? 야, 뭐야, 야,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느낌 이상했어, 방금.
겁이 없다고 하지 않았나?
방금 무슨 일 있었나? 야, 동욱아, 나 진짜 못하겠어. 닥터피쉬가 영식이 형 손에 닿자마자 소름 돋았어. 야, 이거 좀 너가 해주면 안 돼? 너는 겁 없잖아. 영식이 형 솔직히 겁 많단 말이야.
아, 또 슈퍼맨에서 용기하면 나지. 영식이 형은 너무 겁이 많아서 탈이야.
아니, 동욱이 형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자고.
동욱이 형은 겁이 없어요. 나는 무서움을 모르는 남자야. 그냥 바로 손 넣어서 닥터피쉬한테 먹이 한번 줘보겠습니다. 잘 봐.
깜짝 놀라지나 마라.
얘들아, 봐봤다. 우차.
뭐야? 야, 잠깐만. 닥터피쉬 엄청 많이 달라붙었는데. 야, 동욱아 괜찮아? 괜찮은 거 맞아?
느낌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아니, 나쁘지 않다고? 지금 물고기들이 동욱이 형 손에 이렇게 많이 달라붙었는데 이게 느낌이 나쁘지 않다고?
뭔가 손이 깨끗해지는 기분이랄까?
야, 잠깐만. 근데 닥터피쉬들 지금 신났는데? 동욱이 형 손에 각질을 엄청 먹고 있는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닥터피쉬들이 동욱이 형 손에 한 30마리는 붙은 것 같은데?
아, 손 깨끗해집니다.
아니, 잠깐만. 닥터피쉬가 이렇게 많이 붙은 거 보면 동욱이 형 손에 각질이 많은 거 아닌가?
그런가?
손 좀 잘 씻자.
하다. 알겠어. 겁쟁이 영식이 형, 내가 체험할 테니까 넌 따라오세요.
알았어, 가보자.
이거 뭐야? 여기 장수풍뎅이가 있는데?
장수풍뎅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동욱아. 여기 장수풍뎅이 있다.
뭐야?
장수야!
야, 동욱아, 얘 장수 아니야, 장수 아니야.
장수 아니야? 장수랑 똑같이 생겼어.
아, 얘 똑같이 생기긴 했는데 얘는 장수가 아니라 여기서 키우는 장수풍뎅이라고.
아니 이거 봐봐. 우리 장수랑 똑같이 생겼잖아.
아, 진짜 근데 이 장수풍뎅이 보니까 동욱이가 키우던 장수가 생각나긴 하네. 야, 동욱아. 야, 왜 그래, 왜 그래?
장수 보고 싶어.
아니, 장수 하늘에서 잘 지내고 있어. 동욱아, 울지 마.
장수 하늘에서 잘 지내는 거 맞겠지?
그치, 하늘에서 우리 기쁘게 보고 있다니까.
오랜만에 그래도 장수풍뎅이 보니까 장수 생각도 나고 기분 좋다.
그렇네, 진짜 장수풍뎅이 다시 보니까 추억이 새록새록하다.
야, 잠깐만 영식아, 이거 왜 흙이 있네?
촉감놀이 하는 건가?
흙을 만지면서 자연을 체험하라는 건가 봐.
그치, 곤충들이 사는 흙을 표현한 것 같아.
그렇네. 오. 와, 되게 보들보들해. 이런 데서 곤충들이 사는구나.
야, 흙이 진짜 부드러워 보이긴 한다.
와, 진짜.
뭐야? 야, 저거 뭐야? 잠깐만, 동욱아, 너가 방금 만진 거 뭐야? 뭔가 들어 올려졌는데?
집에 갈 거야. 동욱이 형 집에 갈 거야.
아니 잠깐만, 동욱아, 아까 전에 완전 겁 없다더니만 방금 건 뭐야?
아, 놀라는 척?
놀라는 척이었다고?
이거 만지고 안 놀랄 수 있는 뻘둥이 댓글 달아. 말도 안 돼.
야, 잠깐만, 근데 너가 방금 만진 거 뭐야 이거?
여기다. 얘. 내가 방금 만지네.
야, 잠깐만, 이거 애벌레잖아, 애벌레.
야, 얘 아니야, 얘?
아, 여기 있다, 애벌레.
장수풍뎅이의 한 살이? 설마 얘가 장수풍뎅이 애벌레?
야, 동욱아, 여기 써있네. R로 시작해서 애벌레, 번데기, 이렇게 장수풍뎅이가 되는 거야.
잠깐만, 그러면 이 애벌레가 우리 장수의 어릴 적 모습?
잠깐만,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귀여운 거 같기도 하고. 다시 한번 만져봐, 동욱아. 야, 동욱이 형 애벌레 만진다. 동욱이 형이 애벌레 들어 올렸어.
아까는 징그러웠거든? 이게 우리 장수의 어릴 적 모습이라 생각하니까 뭔가 귀여워.
장수야, 너는 어렸을 때 이런 모습이었구나.
이게 자라서 아까 본 장수풍뎅이가 되는 거래.
야, 진짜 신기하다, 동욱아.
곤충 생태원 너무 재밌는데? 이런 체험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손으로 직접 만져볼 수도 있어. 근데 이 애벌레를 만질 때는 살살 만져야 돼요. 세게 만지거나 하면 절대 안 돼, 뻘둥이들. 야, 영식아, 여기는 곤충 학습관이래.
여기는 또 뭐 하는 데야?
야, 한번 들어가 보자. 야, 이 곤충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네. 곤충의 역사.
야, 곤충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네.
야, 잠깐만!
왜?
이거 누구야? 이 사람 뭐야?
뭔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사람 누구야? 곤충 박사? 아니 곤충 박사가 노랑토보 PD님이었어?
여기도 곤충 박사라 써져 있는데?
곤충 박사님인가? 노랑토보 PD님?
노란터보 PD님 여기서 곤충 공부하고 계셨던 거예요?
알면 알수록 신기한 곤충 공부 재밌네요.
그럼 여기서 문제! 영식이 형을 닮은 곤충은 무엇일까요?
영식이 형 닮은 곤충 당연히 알고 있죠.
오! 알고 계시군요! 뭐죠 박사님?
그건 바로 방구벌레?
띵동댕동!
아 잠깐만, 잠깐만. 왜 방구벌레인데요?
영식이 형 방구 냄새가 너무 심하잖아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그런 거 말하면 어떻게 뻘둥이들 다 믿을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뻘둥이들 속지 마.
자, 동욱이 형이 지금 곤충 생태원 밖으로 나왔는데 일로 가면 나비 터널이야.
야 뭐야, 여기 나비가 엄청 크게 있네 동욱아.
여기 안에 들어가면 가지각색 나비들을 만날 수 있대. 그리고 일로 가면 곤충 체험 온실이래.
그럼 우리 두 군데 다 가보는 건가?
아니지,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나비 터널이 궁금한 뻘둥이들은 한번 와서 체험해보세요. 슈퍼맨은 곤충 체험 온실로 갑니다. 가보자!
가자 가자!
자, 여기 곤충 체험 온실 있고 여기가 입구야. 동욱이 형이 들어가 볼게.
가보자 가보자.
여기 장수풍뎅이 아니야?
우와, 여기 장수풍뎅이들이 엄청 많아 동욱아. 뻘둥이들 보이지? 지금 곳곳에 장수풍뎅이들이 숨어있어. 와, 이렇게 많은 장수풍뎅이 처음 보는데?
야, 그리고 여기 건너편에는 사슴벌레인가봐. 사슴벌레! 동욱이 형 사슴벌레 진짜 궁금했다고!
사슴벌레도 있...
왕 사슴벌레!
와 그렇네, 여기 사슴벌레 있다 동욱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 사슴벌레도 진짜 많은데 동욱아?
야, 잠깐만.
왜?
이 사슴벌레 지금 뒤집어져 있다.
어 그렇네? 얘 혼자만 뒤집어져 있어.
사슴벌레는 뒤집히면 스스로 일어날 수가 없대.
아 그래?
그래서 동욱이 형이 구해줘야 될 것 같아.
야 그럼 빨리 구해주자.
사슴벌레한테 물리지 않게 조심히 구해줄게요. 자, 뒤집어줄게. 짠!
사슴벌레가 지금 정상으로 돌아왔어.
야, 얘도 뒤집혀 있는데? 얘도 구해주자.
그렇네, 뒤집힌 사슴벌레가 많네.
자, 얘도 짠!
두 마리 구출 완료!
잠깐만, 얘도 누워서 못 일어나고 있는데?
왜? 어 그렇네, 얘도 동욱이 형한테 구해달라고 하고 있는 것 같아.
얘들아, 나 장수 아빠야. 내가 구해줄게. 우리 장수도 가끔씩 이렇게 못 일어나곤 했어. 자, 동욱이 형이 뒤집어줄게요. 짜잔.
와, 장수풍뎅이가 뒤집어져가지고 기분 좋아하는 것 같은데?
동욱이 형이 많이 뒤집어봐서 잘 뒤집지.
동욱이 형 역시 장수 아빠답구만.
장수풍뎅이랑 사슴벌레도 봤으니까 마지막 코스가 전망대가 있다던데?
여기 전망대도 있었어?
전망대 올라가면 곤충 생태원의 풍경을 다 볼 수가 있대.
야 동욱아 빨리 가서 가보자. 도대체 전망대가 어디야 동욱아? 나 더 이상 못 가, 더 이상 못 가.
전망대 지금 다 왔어. 바로 앞에 있잖아.
어디?
바로 여기! 짠!
우와 잠깐만, 여기가 전망대야?
빨리 위에 올라가 보자. 올라가면 여기 곤충 생태원 풍경이 다 보인대.
바로 가보자. 전망대로 let's go!
가자 가자!
야 전망대다! 야 동욱아 얼른 와!
야, 도착했어 도착했어!
야 동욱아 저기 봐봐!
와! 곤충 생태원이 다 보여!
동욱아 아까 우리가 봤던 초대형 무당벌레가 여기서 보니까 엄청 작아 보이네.
그렇네, 여기잖아. 여기 우리가 처음에 찍었던 곳.
야 진짜 우리가 체험학습한 공간들이 한눈에 보이니까 너무 신기한데?
높이 올라오니까 풍경이 엄청 멋있어. 야, 고생해서 올라온 보람이 있네.
이 맛이지 동욱아. 힘든 게 싹 사라진다. 재밌는 곤충도 관람하고 여기서 풍경까지 보고 일석이조네.
야, 진짜 재밌었다. 진짜 여기 안 왔으면 우리 서운해서 어쩔 뻔했어.
오늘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체험활동 엄청 재밌게 했어.
아, 여기 데려와준 노라태우 PD님 너무 고마워요.
형들, 사실 형들을 이곳에 초대한 건 제가 아니고 바로 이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뻘둥이들.
안녕하세요, 뻘둥이들.
예천군 대표 홍보관 대형여자
소영여자입니다.
아니, 저희를 이곳에 초대하셨다고요?
맞습니다. 저희가 슈뻘맨 형들을 여기로 초대했습니다.
아, 근데 저희를 왜 여기로 부르신 거예요?
저희가 슈뻘맨 형들을 초대한 이유는 바로 예천군을 홍보하기 위해서입니다.
무더운 여름 두려우신가요? 우리 뻘둥이들은 원합니다. 우리 도대체 어디로 갈 거야? 걱정하지 마시고 예천 곤충 생태원으로 오시면 끝! 곤충 서식 환경뿐만 아니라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에어컨 빵빵한 전신실에서 놀아보세요. 눈으로만 볼까요? 에이, 그러면 좀 섭섭하겠죠? 직접 만져볼 수 있어요. 실내만으로 심심하시다고요? 밖에는 동양 최대 규모의 나비와 사슴벌레를 직접 만져보실 수 있어요. 모노레일, 바닥분수 놀이터가 있어 하루 종일 놀아도 하루가 부족한 예천 곤충 생태원입니다.
그리고 오는 8월에 2024 예천 곤충축제가 열리는데요. 여기 곤충생태원과 예천읍 한천체육공원 일원에서 8월 15일 목요일부터 8월 18일 일요일까지 총 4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 곤충축제에서는 특별히 뻘둥이들이 좋아할 만한 물놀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물과 음악이 함께하는 페스티벌 예천판 워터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얼마나 재밌게요. 아참! 곤충생태원에서는 유명한 분들도 오신대요. 누군지 궁금하시다면 예천군 공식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곤충과 여름의 시원한 만남, 여러분도 함께 즐겨보세요.
즐겨보세요.
아니, 이런 엄청난 소식이? 이거 뻘둥이들이 오늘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번 여름방에 뻘둥이들 무조건 예천으로 놀러와야겠네. 체험할 거리가 너무 많아.
8월 15일부터 8월 18일까지 4일간 진행되는 예천 곤충축제에도 많은 관심 부탁해 뻘둥이들.
뻘둥이들 재밌으니까 꼭 놀러와.
그럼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